오늘은 이거 싱글 스트로크 한번 해볼 건데, 스트로크의 기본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스틱을 들었다가 이렇게 놓는 건데, 이거를 들었다가 내가 밑으로 패드로 내리 꽂는 게 아니고 들었으면은 여기서 힘을 풀어가지고 스틱과 팔을 그냥 떨어뜨린다 생각해야 돼요. 하지만 여기서 툭 놓는다, 힘 풀어서 놓는다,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내리 꽂는 게 아니고 들었다가 내 팔과 스틱의 무게가 스틱 요 팁에 이게 집중이 되면서 이게 패드 위에 착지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 패드에 여기에 스틱의 무게, 스틱 끝에 스틱의 무게와 내 팔의 무게가 얼마나 잘 집중돼서 잘 쳐지느냐, 그게 이제 스트로크의 이제 기본이고 우리가 계속 연습하면서 이제 좀 좋게 만들어 가야 될 목표가 되겠습니다. 사운드를 내가 만들어내겠다 해가지고 스틱 꽉 잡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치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표현을 조금 든다 하면은 이게 뭐 드럼을 내가 친다가 아니고 드럼이 쳐지게 만든다, 뭐 스틱의 무게와 팔의 무게로 드럼이 저절로 울리게 만드는 그런 과정입니다.